자, 사백칠십삼 번이야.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의 집합일 때 다음 보기에서 일 대일 대응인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지. 됐어? 자, 일 대일 대응이 되는데 일 대일 대응. 자, 그럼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 쭉 스토리 라인이 있었지? 그 흐름을 기억하라고 했었어. 기억나? 자, 그럼 우리가 뭐 얘네는 첫 번째 일 대일 함수가 아니었던 이유를 들고, 두 번째 일 대일 함수가 되게끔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뭐 세 번째 일 대일 대응을 만들었지. 기억나? 이 흐름을 기억해두면 편하다 했어. 자, 그럼 우리가 뭐 첫 번째 일 대일 함수가 아닌 거. 일 대일 함수가 아닌 건 대표적인 게 뭐 이차 함수지. 이렇게 이차 함수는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일 대일 함수가 아니었어. 왜? 서로 다른 두 원소 엑스 원, 엑스 투의 함수값이 지금 같잖아. 이렇게 함수값이 같지? 따라서 우리는 서로 다른 두 하, 뭐야, 정의역에 있는 원소 엑스 원하고 엑스 투에 대해서 에프의 엑스 원과 에프의 엑스 투가 달라야 되는데 지금 같아져 버렸지. 그래서 일 대일 함수가 안 돼. 그럼 뭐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났기 때문이지 결과적으로. 그럼 우리는 얘를 내려버리면 돼. 안 만나게끔. 그래서 쟤를 내리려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지. 맞지? 자, 이렇게 하니까 뭐? 아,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잖아. 그래서 일 대일 함수는 되지. 일 대일 함수는 되는데 이렇게 그래프 그리고 나서 보니까 뭐 y축을 하나 세워버리면 y축 하나 세워버리면 치역이라는 게 어디냐면, 맞지? 아, 이거 할까? 치역이라면 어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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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 그려지니까 결과적으로 치역이 어디야? 여기, 여기. 맞지? 즉 x축 위만 치역이잖아. 공역은 어디야? 실수 전범위잖아. 그러면 어디가 차이나? 요만큼 차이나지. 따라서 일 대일 함수는 맞지만 치역하고 공역이 달랐어. 맞지? 치역하고 공역이 다르다고. 그럼 그 치역하고 공역이 왜 달랐어? 지금 밑에 있는 이 부분이 B거든. 맞지? 이 부분이 지금 B잖아. 따라서 B니까 저 부분을 어떻게 채우려면은 이 얘를 잡고 더 내려야 돼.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는 어떤 특징이 있다 해서 오른쪽 위에서부터 왼쪽 아래로 쭉 한번 쓰려고. 그럼 반대도 가능하지. 왼쪽 위에서부터 오른쪽 아래로 어떻게 쭉 한번 쓰려고. 이런 게 다 가능하다고. 그래서 우리는 뭐 이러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를 찾을 수 있다는 거지. 됐어? 자, 쭉 한번 해볼게. 자, 기역이야. y는 마이너스 영 점 오래. 마이너스 영 점 오 상수함수잖아. 상수함수. 맞지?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되다 보니까 x축을 여기 잡으면, 맞지? x축을 잡으면 밑에가 뭐 y는 마이너스 영 점 오라고. 그래서 이 가로선이야. 맞지? 이 가로선인데 이 가로선은 실제로 뭐 여기 있는 서로 다른 두 원소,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해서 y 값이 같지. Y 값이 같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가로선에는 무수히 많은 점이랑 만나잖아. 그럼 일 대일 함수가 아니야. 일 대일 함수 자체가 안 되지.
됐지? 자, 니은. 니은은 y는 x래. y는 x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? 맞지? y는 x는 오른쪽 위에서부터 왼쪽 아래로 쭉 한번 쓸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지. 얘는 y는 x. 오른쪽 위에서부터 왼쪽 아래로 쭉 한번 쓸지. 그래서 보면 지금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고 치역이라는 게 어디야? 만나는 치역 구간, 접, 치역의 구간들이 쭉 한번 다 쓰니까 맨 위에서부터 맨 아래까지 쭉 한번 다 쓴다고. 맞지? 그래서 다 대응되지. 그래서 뭐 가로선이랑 한 점에서 만나고 다 대응되니까 결, 결과적으로 뭐 니은 되는 거지. 일 대 대응. 오른쪽 위에서부터 왼쪽 아래로 쭉 한번 쓸기 때문에 되는 거야. 자, 디귿이야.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. 디귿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. 이차 함수지. 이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하고 그 다음 뭐 아래로 볼록하니까 가로선이랑 몇 점에서 만나? 두 점에서 만나지. 그래서 일 대일 함수가 안 돼. 맞지? 그래서 디귿도 아니지. 리을이야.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래. 리을. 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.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y절편 일일 거고, 맞지? 기울기가 음이네. 여기 일. 쭉 한번 내려가면서 쓸겠지. 됐어? 요점. 따라서 우리 뭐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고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고 왼쪽 위에부터 오른쪽 아래로 쭉 한번 쓸지. 쭉 한번 쓰니까 뭐 다 치역하고 공역하고 같을 거라고. 치역하고 공역하고 같지. 따라서 결과적으로 일 대일 대응이 되지. 리을이 되지. 맞지? 자, 미음이야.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래. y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래. 물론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되는데 애매하다 싶으면 절대값을 분해해버려. x가 일보다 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맞지? 얘는 뭐 엑스 마이너스 이. x가 일보다 작으면 등호는 어디 놓아도 상관없어. x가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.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사라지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x네. 됐어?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x. 자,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어디? 일보다 큰 범위에서는 일보다 큰 범위에서는 x 마이너스 일에, 자, 그럼 일을 넣었을 땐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지? 일을 넣었을 땐 마이너스 일 이렇게. 여기값 마이너스 일. 자, 그 다음에 아, 아니지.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지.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. 여기가 일이고, 맞지? 여기는 이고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야. 자, 그 다음에 이 y축에 대해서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래. 그럼 이렇게 마이너스 x겠지. 됐어? 자, 그러면 그래프 자체가 뭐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지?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일 대일 함수 자체가 안 되네. 맞지? 그래서 일 대일 함수 자체가 안 되네. 자, 마지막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야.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. 얘랑 얘랑 같이 리을이랑 같이 결과적으로 Y절편은 오, 맞지? Y절편 오고 위에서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쭉 한번 쓸잖아. 맞지? 그래서 뭐 가로선이랑 모두 다 한 점에서 만나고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쭉 한번 쓰니까 결과적으로 치역하고 공역하고 같, 같고 맞지? 그래서 일 대일 대응 되지. 따라서 뭐 여기 비읍이 되지. 따라서 되는 거는 니은하고 리을하고 비읍이 되는 거지. 따라서 개수의, 함수의 개수는 뭐 세 개지. 됐나? 끝.